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 시험 기간을 맞이해서 번개로 간식 배달을 좀 하려고 합니다. 지금 간식을 사러 가는 중인데요. 트레이더스에 왔습니다. 하, 자, 그러면 주원이가 연락이 와서 주원이한테 지금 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원이는 파머스 어학원에 다닌다고 하네요.
주원이다, 주원이다.
주원아, 열심히 해.
주원아, 여기.
주원아, 한마디 해줘, 거기.
애타는 마음.
애들이, 애들이 신청을 안 해요. 저 전화하고 있어요. 열공해.
다다다다다다. 짜다다다다다.
이렇게라도 얼굴 보니까 좋다. 다.
야, 더 잘생겨졌다, 대박.
야, 사진. 드디어 오늘 전체 일과를 다 끝내고 저녁을 먹으러.